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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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리마 화났습니다. 화났습니다. 야, 씨. 네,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자, 여기 앞에 그리마씨랑 모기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그리마씨께 모기를 드릴 건데요. 지금 내 피를 쳐 빨고 있는 거니? 잠깐만. 진짠가? 어, 한 마리는 수컷이고요. 위에 있는 게 암컷, 밑에 있는 게 수컷입니다. 잠깐만. 저 지금 암컷이 피 빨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렇지, 빨면 안 되지. 자, 여기 지금 모기가 대략 한 열 마리 있고요. 그리마씨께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마씨 지금 흥분했어요. 흥분, 흥분했습니다. 자, 여기 모기 있고요. 그리마씨 제가 모기 드릴게요. 자, 지금 밑으로 들어가면 돼지는 겁니다. 그리마씨가 밑에 있고요. 아, 그리마씨!
아, 그리마씨.
아, 그리마씨! 모기한테 한 대 맞았습니다. 자, 물었습니다. 모기한테 한 대 맞았습니다. 자, 물었습니다. 와, 이야, 씨. 바로 물었습니다. 이야, 씨, 몇 마리까지 먹나 보겠습니다. 작년에도 한번 했었는데, 자, 오늘 그리마씨는 얼마나 먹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니네는 밑으로 내려오면 돼지는 거다. 와, 지금 머리를 물고 있는 거, 지금 머리를 물고 있는 것 같죠? 자, 씻고 있습니다. 머리부터 씻고 있고요. 아, 지금 침을 잘라내고 있나요? 침을 자르고 있습니다. 역시 그리마씨 모기 침을 잘라냈습니다. 야, 씨, 먹을 줄 아네. 꽁냥꽁냥 먹고 있고요. 자, 저기 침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야, 씨. 모기가 꽤 큽니다. 얘는 토고 숲모기고요. 그리마도 꽤 큽니다. 저도 꽤 크고요. 자, 모기가 아까 전까지는 굉장히 나댔었는데 자숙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자숙을 하고 있고요. 자, 이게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자, 왼쪽에서는 그리마씨가 식사 중이고요. 오른쪽에는 식사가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떨어지면 돼지입니다. 아까 전에 나오려고 그러더니 지금은 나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지금 그리마씨. 자, 그리마씨 지금 모기 침을 먹고 있는데요. 그리마씨도 모기에게 당한 게 맞나 봅니다. 침부터 드시고 계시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리마씨 정말 천천히 식사 중인데요.
그럼 난 촬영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자, 그리마씨가 계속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댓글에 모기는 어느 정도 구멍을 통과할 수 있냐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자, 모기를 보면 몸뚱아리에 비해 다리가 굉장히 긴데요. 이 공간을 통과하려면 다리를 접어야 됩니다. 근데 모기한테는 그딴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구멍 통과 못합니다. 자가 없어가지고 대략 이거 한 이 밀리미터? 아닌데? 요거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못 나옵니다. 다리를 접어야 돼요. 그딴 능력 없습니다. 자, 밑에는 그리마씨 아직 식사 중이고요. 모기 한 마리가 구경을 오셨습니다. 돼질라고 온 건지 피 빨려고 온 건지도 모르겠는데요. 아니, 이 모기가 곤충의 피를 빠나? 설마? 야, 씨, 이거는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먼저 죽는 걸 택한 걸까요? 근데 아직 그리마씨는 아주 천천히 식사 중입니다. 저번 그리마는 굉장히 빠르게 빨리빨리 먹었는데 얘는 진짜 천천히 먹네요. 프랑스 그리마 같습니다. 아, 여기 탈출한 모기가 있습니다. 일로와. 어디 갔냐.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신기하죠? 넓게? 한 손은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불편하네요. 살아서 돌아와. 자, 신참입니다. 신참은 이렇게 많이 나대고요. 미리 와있는 애들은 이제 아는 거죠. 자, 신참 지금 많이 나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프랑스 그리마씨 너무 늦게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뭐 그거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다마는 관여 안 할게. 아, 우리 프랑스 그리마 지금 몸뚱아리 드시고 계시고요. 거의 다 먹었습니다. 다 먹은 다음에 또 한 마리 또 사냥할지는 의문이네요. 너무 늦게 드셔가지고 일단 보겠습니다. 야, 씨, 날개까지 다 먹을지 날개는 뱉을지. 어, 날개는 안 먹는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리마씨 모기 한 마리 먹는데 대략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자, 날개는 과연, 자, 편식을 할 것인가? 아, 지금 드시나요? 아, 편식합니다. 날개는 먹지 않습니다. 야, 씨, 그리마 똑똑한데? 어! 이야, 다른 모기가 매맞았습니다. 이야, 씨. 으아! 이번에 엉덩이 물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날개를 먼저 골라냈네요. 그리마는 날개를 싫어합니다. 참고하시고요.
날개 떨어졌고요. 자, 지금 신참이 먹혔습니다. 신참이 나대다가 두 번째로 먹혔네요. 네, 그리마씨 천천히 음미하고 계시고요. 역시 프랑스 그리마입니다. 야, 이거 대한민국 그리마였으면 그죠? 금방 먹고 끝냈을 텐데. 음, 한국 그리마야? 아, 좀 빨리 좀 먹자. 아니죠. 재촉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마 먹이 먹는 것과 사냥하는 거 보셨고요. 그리마를 지금 먹는 모습 초확대 해보겠습니다. 항마력 딸리신 분들 눈 감으세요. 목소리만 들으세요. 나가지 마시고요. 갑니다. 갑니다. 갤럭시 파워. 야, 씨, 그리마. 아, 그리마 눈이 있었네요. 아, 이렇게 가까이선 처음 봅니다. 갤럭시 힘을 내. 초점 좀 도와주세요. 갤럭시. 갤럭시! 안 된다. 야, 언제 다 먹었냐? 자, 제가 프랑스 그리마라고 놀려서 조금 빨리 드신 것 같고요. 마지막 한 마리만 어떻게 더 볼게요. 아, 다 드셨습니다. 먹었던 걸 다시 먹네요. 아, 버렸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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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갑니다. 어... 자, 배부르신가 봅니다. 아, 그리마씨 배불러요, 배불러. 와, 모기 두 마리 먹고 배가 부르다니 좀 약간 실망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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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리마 하나 씁니다, 하나 씁니다. 야, 씨. 스태미나가 별로 없네. 이제 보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네요. 자, 안 먹죠? 안 먹어요. 자, 그리마 씨는 다시 화장실로 보내드리고요. 화장실에서 잡았습니다. 원래 거기가 집인가봐요. 네, 오늘 끝낼게요. 고맙습니다.